안녕하세요. 유월 이십오일 혜경공주의 스마트폰으로 보는 세상입니다. 오늘은 중앙일보의 안장원의 부동산 노트, 전염병 닮은 집값 과열이라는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정부는 경기도 등 조정대상 지역을 추가 확대했었죠. 조정대상 지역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정부가 국지적 과열의 확산을 막기 위해 주택시장이 과열되었거나 과열 우려가 있는 지역을 규제하기 위해서 도입한 제도였습니다. 당시 서울 전역, 그리고 과천시, 경기도, 해운대, 세종시 등을 처음으로 지정했었는데요. 삼 년 삼 개월이 지나는 사이 일부 추가가 되고 일부 해제가 되면서 현재 조정대상 지역이 전국에 마흔네 곳입니다. 조정대상 지역이 증가하면서 규제 파워가 세졌습니다. 처음에는 청약 자격과 전매 자격을 강화하는 청약제도 규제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 팔이 대책과 이천십팔 년 구일삼 대책을 거치면서 양도세, 종부세, 대출에 이르기까지 전방위로 규제 범위를 대폭 넓혔습니다. 조정대상 지역 확대는 정부의 잇따른 고강도 대책에도 집값 상승세가 쉽게 잡히지 않고 오히려 확산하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이천 년대 초중반 노무현 정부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정부는 투기지역으로 대응했습니다. 이천삼 년 이월 세 곳으로 시작한 투기지역이 이천칠 년 유월 전국 이백오십 개 자치단체 세 곳 중 하나가 넘는 구십세 곳으로 증가했습니다. 집값 과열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과 같은 전염병을 연상시키는 것입니다. 한 곳에 그치지 않고 퍼지는 모양새가 닮았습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미국의 예일대 로버트 실러 교수는 일찍이 이천 년대 중반 미국 집값 폭락을 예견하면서 집값 급등을 전염병과 연관지어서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그는 비이상적인 집값의 주범으로 야성적 충돌을, 충동을 지적하며 다섯 가지 요소를 꼽았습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게 이야기다. 토지 한계 등으로 집값이 오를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다. 집, 과거 집값 상승이 반복된다는 학습효과와 규제지역 인근 반사이익을 보는 풍선효과도 이야기에 속한다. 이, 이 이야기가 집값 상승 기대감과 믿음을 나르며 전염병을 퍼뜨리는 바이러스 역할을 한다.
실러 교수는 이천구 년 쓴 책 야성적 충동에서 이야기가 바이러스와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십 년이 지난 지난해에 이야기에 초점을 맞춘 이야기의 경제학이란 책을 내면서 이야기를 경제학의 중심으로 가져왔습니다. 국가, 지역 간 교류가 활발해지면서 전염병 확산 속도가 빨라지고 범위가 넓어지듯 스마트폰과 에스엔에스 등의 발달로 집값에 미치는 영향, 이야기의 영향도 커졌다. 전염병 대책도 집값 대책과 비슷하다. 확진자 동선을 뒤지듯 주택 구입 자금 흐름을 사사시 조사한다. 확진자가 다닌 곳을 폐쇄하고 접촉 범위에 든 사람을 격리하듯 조정 대상 지역 등 규제 지역으로 묶는다. 위기 경보를 울리듯 규제 강도가 더 센 규제 지역으로 지정한다. 전염병과 집값 모두 대응을 둘러싼 논란을 겪고 있다. 코로나십구 대응으로 중국인 입국 금지, 위기경보 수준이 쟁점이다. 주택시장도 규제의 시기, 강도, 범위, 대상 등을 두고 시끄럽다. 적정 대응 여부를 지니고 나서 판단할 수밖에 없다. 국민의 생명, 안전과 직결되는 전염병을 다루는 데선 화를 걷잡을 수 없이 키울 수 있는 늑장 대응보다 과잉 대응이 낫다고 하지만 주택시장에선 집값 과열을 너무 잡아도 안 된다. 선제적 과잉 대응은 맞춤형 핀셋 규제의 반대로 미리 규제 지역을 넓히고 규제 강도를 확 올리는 것일 텐데 경착륙 후 폭풍이 경제 전반에 미칠 수 있다. 실러 교수가 야성적 충동을 제어하는데 현명한 부모와 같은 정부의 역할을 강조했지만 현명한 부모가 되는 방법은 찾기가 쉽지 않다. 대응 과정에서 일관성, 투명성으로 신뢰성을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 바이러스 전파를 완벽하게 차단하지 못하더라도 바이러스가 발병하지 못하게 한, 하면 된다. 바이러스가 몸속으로 들어오더라도 병으로 발전하지 못하도록 면역력을 키우는 것이다. 주택시장에도 면역력이 필요하다. 안정적 주택 공급과 교육, 문화, 교통 등 주거환경 격차 줄이기 등이다. 집값 상승 기대감이라는 바이러스가 전파돼서 실제로 집값 과열과 이어지는 데는 주택 공급 부족, 뛰어난 교육환경, 개발 계획 같은 재료가 있어야 한다.
주택시장의 체력이 강하고 면역력을 제대로 채우고 있다면 애초에 감염병이 생기지 않을 것이고 바이러스를 이겨냈을 것이다. 주택 수요자는 집값 과열 확산기의 풍선 효과에 주의해야 한다. 잘못하면 긴 터널을 만날 수 있기 때문이다. 십이 년 전인 이천팔 년 서울 주택시장에서 강북이 뜨거웠다. 강남 집값이 이천칠 년 꺾인 뒤 풍선효과와 뉴타운 개발 공약이 쏟아진 사월 총선 영향이었다. 그해 상반기 육 개월간 노원구 아파트값이 삼십 퍼센트 급등했다. 이때 서울 평균 구 퍼센트였고 강남 삼 구에선 일 퍼센트 선이었습니다. 집값이 뛰던 사월 노원구 상계동 상계주공아파트 십 단지 저층 전용 오십사 제곱미터를 샀다면 어땠을까? 시세가 이억 육천만 원이었다. 사 개월 뒤 금융위기가 왔고 이후 반짝 상승기 때 이천십 년 이억 팔천만 원까지 올랐다가 줄곧 내리기 시작해서 이천십삼 년 이억 삼천만 원까지 하락했다. 그 뒤 삼 년이나 지나 이천십육 년이 되었어야 이억 육천만 원으로 올라섰다. 그동안의 물가 상승률과 이자 등을 고려하면 이천십칠 년이 되었어야 본전을 찾은 셈이다. 십 년에 가까운 터널이다.